지원서 마감 한 시간 삼십이 분 전 지원서를 쓰고 있습니다. 한 학기 갈 거고, 한 학기 지원할 거고요. 지원 동기랑 학교 선택 기준, 수학 계획서, 칠 지망까지 다 정했습니다. 일 지망이랑 이 지망만 정하고 밑에는 그냥 집히는 대로 했어요. 어차피 별로 의미가 없다고 해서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너무 늦었습니다. 안 그래도 잠이 많은데 며칠째 못 자고 있어요. 토플 어학 성적도 올리고 증빙 자료는 메일로 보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지원을 해볼게요. 뭐 눌러야 되지? 신청하겠습니다. 신청됐습니다. 큰일 났어요. 어떡해요. 저 빨리 씻고 잘게요. 면접 이십, 십팔 분 전인데요. 이제 줌으로 면접을 보기 때문에 스피커랑 마이크 테스트 좀 해볼게요. 스피커랑 마이크는 잘 들리고요. 비디오도 확인을 하고 너무 떨려요. 면접에 어떤 질문이 나올지 미리 예상을 하고 거기에 대한 답변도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준비한 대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들리실까요?
감사합니다. 제 질문 내용이고요. 잘 대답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질문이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제가 대답을 길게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너무 긴장해서 다 까먹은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 정도 질문하신 것 같습니다. 제발 저를 붙여주세요.
결과 발표 하루 전 오전이고요. 붙었어요. 아직 어느 학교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떻게 보는지 알려드릴게요. 학교 홈페이지에서 인터넷 증명 발급 안내 라는 페이지를 찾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학사 지원에서 증명, 증명에서 인터넷 발, 인터넷 증명 발급 안내에서 여기 페이지 바로 가기 누르시면은 일로 갑니다. 그래서 이거 삼천오백 원, 이거 천오백 원이라서 일단 이걸로 들어갈게요. 신청하기, 어, 신청. 아무거나 그냥 신청하시면 돼요. 하면은 맨 위에 이렇게 뜹니다. 저는 단기 연수도 다녀온 적이 없어서 무조건 교환학생이에요. 야호! 이제 휴학할 수 있어서 너무 신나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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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없는데? 어딨지?
여기 있다. 나 봤는데 여기.
융합보안학과잖아.
응? 송 뭐 영인데?
아닌데? 없는데? 융합보안학과였어. 알겠다. 메리 볼드윈?
메리볼드윈 어디 있는?
갑자기?
메리볼드윈 어디 있는 건데?
몇, 이게 도대체 몇 지망이야, 메리 볼드윈이?
명품이야. 미국에 있는 건 맞아?
응. 제가 여권이 만료가 돼서 다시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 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불과 며칠 전에 만료가 됐는데 지금 nomination 때문에 여권을 보내달라고 해서 급하게, 정말 급하게 사진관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사진 찍고 봉사 오티 듣고 그리고 이제 여권을 다시 발급을 받으러 가야 되고요. 근데 여권 사진 찾다 보니까 비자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권 사진 찍으러 간 김에 비자 사진도 찍어야겠다 하면서 막 찾아봤는데 비자 발급받는 절차가 엄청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막 힘들 걸 알고 있긴 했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더 힘들어서 약간 멘붕이 왔어요. 교환학생이 가게 되면 휴학을 할 예정이었어서 이제 간 학과 사무실에다가 휴학한다고 메일을 해야 합니다. 이걸 까먹고 있었어서 지금 급하게 또 다시 쓰고 있어요. 이제 등록금 납부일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빨리 문의를 해서 빨리 답변을 받아야 합니다. 일단 오늘은 안녕. 교환학생 붙을 걸 생각 못하고 사진을 안 찍어놔서 지금 찍으러 가야 돼요. 간 김에 비자 사진도 찍으려고요. 봉사 오티 들으러 가는 길.
오 층입니다.
여권 접수증 받았고요. 이제 집에 가요. 드디어 해야 할 일이 끝났어요. 근데 이십육 일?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Nomination 전까지 내면 되겠죠?
알바하고 있는 중에 갑자기 메일이 와서 보니까 application을 하래요. 그래서 브이로그 찍을 걸 생각을 못하고 너무 신나서 교환교 홈페이지 회원가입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채워야 되는 몇 가지 문항 중에서 첫 번째 문항을 미리 채웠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과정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교에서 이렇게 메일이 옵니다. 그러면은 이 University Application이라고 파랗게 돼 있는 링크를 누르면 홈페이지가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서 Need an Account에서 회원가입을 하면은 이제 로그인을 하면 되는데 제가 이것 때문에 한 시간을 버렸어요. 아이디를 만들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디가 생겼다라고 뜨는데 제가 캡처한 화면에는 포탈 뒤에 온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걸로 로그인을 하려고 했는데 로그인을 못해서 알고 보니까 이 온점을 빼고 포탈까지만 써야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application을 위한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저는 이미 하던 어플리케이션 양식들이 남아 있어서 이 Continue Editing으로 해서 정보를 추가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처음에 로그인을 하면은 그 창이 하나가 뜨는데 거기에서 당신은 뭐 학위를 이전에 수여한 적이 있습니까? 무엇, 어떤 학위를 위해서 이 학교에 지원을 하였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창이 뜨는데 저는 학위 수여한 적 없음, 그리고 undergraduate coursework 중에서 비에이, 비에스로 된 거를 클릭을 해야지 그 교환학생 자격으로 학교를 간다는 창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비에이, 비에스라고 적힌 항목을 클릭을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채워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하나 완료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ducational Goals를 쓸 차례예요. 다음 날입니다. 고등학교 졸업 증명서를 발급받아 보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증명서는 정부이십사에서 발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고등학교 졸업 증명서까지는 냈고요. 음, 이제는 보호자, 그러니까 부모님 또는 보호자의 연락처를 적어야 합니다. 이제 옵션으로 입력해야 하는 관심 활동이나 스포츠랑 영어 시험 성적까지 입력을 완료했습니다. 다음으로 나머지 두 개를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써볼게요. 시간이 한참 많이 지나서 벌써 삼월 십칠일이고요. 개인 성명서를 드디어 업로드했어요. 개인 성명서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챗지피티한테 이런 식으로 한국어로도 물어보고 영어로도 물어봐서 이런 식으로 완성을 했고요. 그리고 좀 더 심화된 강의를 듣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제가 성신여대에서 들었던 강의들의 강의 계획서를 일일이 다 번역을 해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application을 완료를 했다는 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또 학교에서 연락이 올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면 돼요. 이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냈습니다.